설명회에서 이런 자료들을 보고 나서 아, 이제 투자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바꿨다 이런 거죠.
네.
그래서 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쿠팡을 이천십육 년도에 이용하기 시작한 고객은 오 년 뒤에 보니까 이천이십 년 연간 구매 금액이 삼 점 오구 배가 증가를 했고 이천십칠 년에 들어온 고객은 사 년 후에 삼 점 사육 배가 더 에, 증가를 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런 추세가 된다면 쿠팡의 매출은 계속해서 늘 거 아니냐 이런 걸 이제 제시를 했고요.
네. 늘 수밖에 없다.
그 다음 차트를 보여주시면 어쨌든 그 한국에서 영업을 합니다마는 에, 쿠팡의 이용자 수 증가 추이를 보시면 이천십팔 년도에 구백십육만 명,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도 말에 백십칠, 아, 천칠, 천백칠십구만 명인데 이천이십 년 말에 천사백팔십오만 명.
네.
이거는 이제 에, 코로나십구의 영향을 이제 받은 거죠.
어. 네네네.
그래서 매출도 뭐 거의 더블업이 되는 그런 에, 상황으로 간 게 아마, 아, 굉장히 쿠팡의 김범석 의장 입장에서는 에, 물론 열심히 했습니다마는 에, 작년에 코로나십구라는 환경이 딱 주어졌기 때문에 아마 그때 딱 이제 상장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아마 했을 겁니다.
음. 네. 음. 운도 좋았고.
에, 지난 삼 개월 동안 쿠팡에서 한 가지 이상의 제품을 산 사람이 총 천사백팔십오만 명이라는 거예요.
네.
근데 국내 인터넷 이용자가 사천팔백만 명이니까 국내 인터넷을
음.
브레이브걸스 팬들이 기부한 과자 스무 상자.
이용해본 분들 중에 삼분의 일가량은 쿠팡에서 물건을 샀다라는 거예요.
알고 보니 최근 새로운 역주행 신화를 쓰고 있는 그룹 브레이브걸스의
대단한 거죠, 사실.
네네.
팬들이 선한 영향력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에, 지난해 에, 쿠팡에서 구매한 금액을 분기당 평균 보니까 아, 이백오십육 달러인데 이게 이천십팔 년에 백육십일 달러였으니까 두 배 이상 에, 성장을 했다는 거죠.
어제 십칠 일 디씨 인사이드 브레이브걸스 갤러리에는 꼬북칩 후원 전달이 완료됐습니다. 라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브레이브걸스 팬들이 지역아동센터에 과자 스무
네.
그리고 에, 천사백팔십오만 명 중에 단골 고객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로켓 와우 멤버십이라는 게 있는데 이 멤버십이 사백칠십만 명이니까
상자를 기부한 건데요. 이는 브레이브걸스 유정의 별명에서 시작된 선행이었습니다. 앞서 롤린 위 역주행과 함께 포켓몬 캐릭터 꼬부기를 닮아
네.
전체 고객 중에 단골로 분류할 수 있는 고객이 삼십이 퍼센트였다라는 것도 에, 투자자들의 에, 관심을 이제 끌었다 이런 거죠.
꼬북자라는 별명을 얻은 유정을 위해 팬들이 동일한 이름의 과자 모델로 유정을 추천했는데요. 이에 해당 과자회사 담당자가 팬 갤러리에
그러면
네.
등장해 관련 요청이 폭주했지만 광고 모델 건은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
오조를 이제 <clears throat> 오조 정도를 이제 조달을 했잖아요.
네.
증시에서.
며 브레이브걸스를 위한 팬들의 활약에 감동했다.
상장을 한다라는 거는 그냥 뭐 거래할 수 있다는 것만 우리 생각하지만 그 회사가 에, 대중으로부터 자금 조달을, 기관 투자가 개인 투자자들에게 자금 조달을 한다는 의미거든요.
브레이브걸스를 위한 작은 조공이라도 바치고 싶어 제품을 전달하고 싶다 는 글을 남겼습니다. 이후 과자회사 측은 팬 갤러리 이벤트 물품으로도 과자를 후원해주려 했지만 팬들은 만장일치로 기부를
에, 그래서 오조 이상의 에, 실탄을 장전했는데 뭘 할 거냐.
음.
그래서 뭐 일각에서는 에, 예를 들면 롯데마트라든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선택했습니다. 이에 회사 측에서 과자 열 상자였던 수량을 스무 상자로 늘려 직접
저 뭡니까 그 홈플러스, 홈플러스 이런 거
네.
지역아동센터에 전달한 겁니다.
사는 거 아니냐, 이베이 코리아 사는 거 아니냐. 근데 김범석 의장 에, 측근들에 따르면 그런 거 관심 없다.
또 과자를 받은 아이들이 아직 어려 브레이브걸스를 모르지만 감사하다며 하트를 그려줬다
음.
자체적으로 지금까지 자체적으로 했지만 자체적으로 하는데 돈을 어디다 쓸 거냐면 에, 향후 몇 년 동안 전국의 한 일곱 개 지역에 에, 물류센터를 에, 구축하는데 한 일조 원 이상 쓸 거다 이런
는 훈훈한 후기를 전했습니다. 앞서 브레이브걸스 팬들은 꼬부기를 닮은 유정의 광고 모델 발탁을 요구하며 해당 과자회사의 주식을 매입하기도 했는데요. 육백만 원부터 삼천만 원까지 대량 주식을
네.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매입한 팬들의 계좌 인증이 이어져 놀라움을 안겼습니다.
그다음에 로켓프레시라고 신선식품 배달하는 걸 하고 있는데 이거를 좀 적극적으로, 왜냐하면 이거는 이마트한테 밀린다 뭐 이런 쓱닷컴한테 밀린다 이런 얘기 있었잖아요.
음. 네.
여기에 이제